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그누스입니다. 오늘은 20시즌을 앞두고 오픈한 ptr 2.6.8 테스트 서버의 기본적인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합니다. 시즌 테마는 금지된 기록 보관소로 카나리아매, 무기, 방어구, 장신구 슬롯을 구별 없이 자신이 넣고 싶은 전설 아이템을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공격형 빌드를 짤 수도 있고 방어적인 세팅을 할 수도 있겠네요. 다양한 선택지를 자신의 입맛에 맞춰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같은 아이템은 중복 장착이 안되니 이 부분은 유의하도록 하세요. 중복 장착이 되면 사기겠죠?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시즌 여정을 통해 지급받는 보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즌 여정 4장을 완료하면 지급되는 직업별 희그리드 선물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야만용사는 불멸왕의 부름 세트, 성전사는 빛의 구도자 세트, 악사는 나타리아의 복수 세트를 지급받고요. 수도사는 울리아나의 전략 세트, 부두술사는 아라키르의 호위형 세트, 마법사는 비르의 환상적인 비밀 세트, 마지막으로 강령술사는 트레굴의 화신 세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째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안 보이는데 기분 탓이겠죠? 금. 초상화는 여정을 통해 8시즌의 초상화를 다시 얻으실 수가 있고, 이전 시즌과 마찬가지로 수호자까지 완료 시 신규 초상화와 애완동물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수호자까지 여정을 완료할 때까지 필요한 3개의 정벌은 해당 목록에서 골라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무난한 정벌 3개를 꼽자면 1인 대균열 75단계에 도달하는 신의 능력, 고행 10 이상 난이도에서 저주받은 괴짝으로 350마리 이상 처치하는 해제, 그리고 저스펙 악마사냥꾼으로도 어둠의 굴레 벨트만 있으면은 숙련자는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한 우두머리 사냥 정도가 빠르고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3가지 정벌이 되겠습니다. 3가지 정벌 모두 악사에게 유리하므로 빠르게 수호자 절차를 밟고 싶다면은 같이 하는 파티원이나 자신이 악마사냥꾼이 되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규 세트 아이템을 확인해볼까요? 야만용사는 아은 야만인의 무리 가칭으로 광분 기술을 이용한 세트가 새로 공개되었으며, 시너지되는 전설템으로는 자타공인의 용사와 철벽의 경우 아이템의 옵션이 개편이 되었습니다. 룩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부도술사의 신규 세트는 문두누구의 예복 가칭으로 어우 발음도 힘드네요. 호위형 공세를 주력으로 하는 세트가 새로 공개되었으며, 시너지되는 전설 아이템으로는 이발사의 단도와 죽음의 응시의 아이템의 옵션이 개편되었습니다. 룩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마법사의 신규 세트는 티폰의 너울 가칭으로 히드라를 이용한 세트가 새로 공개되었으며 시너지되는 전설 아이템으로는 뱀 점화기와 재판장 아이템의 옵션이 개편되었습니다. 룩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신규 빌드들은 아직 PTR 오픈을 하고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각종 세팅에 대해서는 연구가 필요하여 효율이 좋은 세팅법을 확인하여 따로 영상을 제작하는 방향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외 패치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해보도록 할까요? 그동안 파티의 게이지 딜러로 마인벼락법사가 장시간 사용되었는데요. 벼락법사에게 제한을 주기 위해 문장각인과 유언의 데미지 증가 효과가 1초 뒤에 발생하게 개편이 되었습니다. 또한 성전사의 하늘의 분노, 천상의 화염눈 모션 캔슬이 바뀌었습니다. 지옥문 장치와 기관이 진공 획득 대상이 되었고, 이제 현상금 사냥 큐브런을 통해서 100% 확률로 제작 도면이 나오게 수정되었습니다. 하루 전 생방에서 현상금 런 한번 뛰면은 모든 도면이 다 나올 거라는 분이 계셔서 확실한 확인 차원으로 테스트 서버 시즌 캐릭으로 도안을 하나도 습득하지 않은 상태로 고행 7 큐브런을 돌아봤습니다.
짐 주의하겠. 당신은 영원히 미라.
상자를 개봉했지만 크림슨 도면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네요. 기존엔 큐브런에서 도안이 안 나오더라도 고블린에게 도안이 드롭될 때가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을 없앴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네요.
공간이 없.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 패치되는 내용을 가볍게 훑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덤으로 한 번씩 클릭! 감사합니다.